오늘 소개할 경품 소프트웨어는 Aiseesoft Total Video Converter라는 동영상 변환 프로그램입니다. 동영상 변환 프로그램은 경품으로 새로운 것이 나올 때마다 제가 매번 소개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동영상 변환 프로그램은 기본으로 제공하는 기능은 거의 비슷하고 추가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라든지 속도 그런 부분에서 약간의 차이만 있습니다. Total Video Converter도 그냥 무난한 변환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경품으로 제공하는 Aiseesoft Total Video Converter는 개인 사용자에 한해 일 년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업데이트는 가능하지만 기술 지원은 받을 수 없습니다. 더보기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경품 페이지로 이동하면 경품 기간을 볼 수 있는데 상당히 긴 걸 볼 수 있죠. 먼저 이름에는 영문으로 대충 입력하시면 되고 이메일은 일회용 이메일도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동의 항목과 로봇 여부 항목에 체크한 다음에 등록 코드 보내기를 누릅니다. 전송 완료가 보이면 입력한 이메일 수신함으로 이동한 다음에 라이선스 코드를 확인합니다. 설치 파일은 공홈에 있는 무료 다운로드 또는 더보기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다운로드합니다. 설치하는 과정은 확인을 누른 다음 다음을 누르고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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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를 누르면 금방 끝납니다. 보시면 자동으로 한국어로 번역된 걸 볼 수 있죠. 설치가 끝나면 종료를 눌러 프로그램을 실행하고요. 프로그램이 실행되면 앞서 경품 페이지에서 입력한 이메일 주소와 수신함에서 확인한 라이선스 코드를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 하고 등록하다를 누릅니다. 이렇게 성공적으로 등록이 되면 일 년 동안 무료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 중에 동영상 변환 프로그램을 자주 보셨던 분들은 유아이 구성이 익숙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용법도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파일 형식을 변환하거나 품질을 향상시킬 파일은 파일 추가를 눌러 영상 파일을 추가하면 되고요. 파일 형식을 변경하려면 아이콘 부분을 누르거나 하단에 있는 프로필 부분의 목록을 펼치면 여기에서 동영상부터 오디오만 별도로 추출할 수 있고 다양한 디바이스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필 우측에 있는 설정을 누르면 해당 파일의 비디오와 오디오에 관련된 세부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설정이 끝난 다음에는 전환하다를 눌러 변환을 진행하면 되고요. 저장 경로는 목적지에 있는 검색을 눌러 저장 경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수의 파일을 일괄적으로 변환한 다음에 하나의 파일로 변환하려면 병합 메뉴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업로드한 파일을 선택하면 상단에 있는 비디오 향상과 기타 편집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먼저 비디오 향상을 누르면 품질, 밝기, 노이즈 제거, 흔들림을 감소할 수 있는 네 가지 품질 향상 옵션을 볼 수 있고요. 각각의 메뉴는 마우스 커서를 대면 전후 이미지를 통해 어떻게 바뀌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별적으로 선택해도 되고 모두 다 선택해도 상관없고요. 하단에는 모두의 적용을 누른 다음에 창을 닫고 변환하면 품질이 향상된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기타 회전부터 쓰리디 수확구 효과 양수표, 각각의 메뉴는 선택하면 어떤 기능을 제공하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필요할 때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클립 탭을 누르면 불러온 영상을 바를 이동해서 자를 수 있습니다. 기타 쓰리디와 편집하다는 앞서 비디오 향상과 마찬가지로 상단에 있는 메뉴와 동일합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메뉴 목록을 누른 다음에 기본 설정을 누르면 저장 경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출력 폴더는 변환한 영상 파일 저장 경로로 검색을 통해 다른 걸로 변경할 수 있고, 스냅샷 폴더는 캡처 파일이 저장되는 곳으로 파일을 업로드한 다음에 재생하고 우측에 있는 미리 보기 화면에서 카메라 아이콘을 눌러 캡처할 수 있습니다. 캡처 파일 형식은 목록에서 선택하시면 되고, 경품으로 제공하는 건 업데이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업데이트 자동 확인은 체크된 상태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전환 탭에서는 딱히 건들 필요는 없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단점이라면 앞서 비디오 향상에서 옵션을 선택하거나 낮은 해상도를 사케이 이상 화질로 업스케일링 할 때 변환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고 하니까 이용하실 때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영상 변환 프로그램이 필요했던 분들은 설치하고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